의료비 세액공제는 연령요건하고 소득요건을 따지지 않아요. 따라서 부양가족일 경우에는 의료비 세액공제가 다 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의료비는 크게 2020년서부터는 네 가지로 나눕니다. 우리 난임시술비가 있죠. 임신을 위한 지출, 그 다음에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에 대한 의료비가 있어요. 여기 하나가 더 추가된 겁니다. 그 다음에 특정 의료비, 본인, 장애인, 65세 이상자, 중증질환자에 대해서는 특정 의료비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이러한 난임시술비 특정 의료비를 제한 이외의 의료비를 일반 의료비라고 하죠. 따라서 요것에 대해서 세액공제율이 다 틀립니다. 난임시술비의 경우에는 가장 높은 세액공제율이 30%죠. 그리고 특정 의료비하고 일반 의료비는 15%라는 거, 이것을 알고 계시고, 그리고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 여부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. 첫 번째 보시면 대상, 그래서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것은 모든 의료비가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여기에 한약도 포함된다고 그랬죠. 그러니까 치료를 위한 의약품, 한약품 해갖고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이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장애인 보장구 구입 또는 임차비용, 휠체어나 보청기 이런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. 장애인을 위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거, 시력 보정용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를 구입했어요. 근데 중요한 것은 한도가 있어요. 인당 1년에 50만 원 이하라고. 만약 80만 원을 사용했어요. 그러면 50만 원만 대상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임신 관련 비용도 우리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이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산후조리 비용 있는데 총급여액 7천만 원 이하자만 대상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출산 1회당 200만 원 한도에 대해서 우리 산후조리비 등 의료비 세액공제가 된다는 거, 이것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, 그리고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 보시면 국외 의료기관에 지출한 의료비, 즉 해외에서 지출한 의료비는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. 그 다음에 건강 증진을 위한 의약품을 구입했어요. 대표적인 게 한약 같은 것을 의미하는 거죠. 보약 대상을 해서 제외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성형수술비인데 미용 목적일 경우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만약 치료 목적이다 이럴 경우에는 성형수술이라 하더라도 이것은 치료 목적일 경우에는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원칙적으로 간병인에 대한 간병 비용도 이것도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요새 시험에서 종종 나오는 게 있죠. 실손 의료보험금으로부터 보조받은 금액이 있어요. 이것은 뭡니까? 보험금으로 받은 거죠. 의료비에서. 그러니까 의료비에서 차감해갖고 우리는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이 된다는 거. 그래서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.